아, 뜨거울 것 같았어? 아, 뜨겁진 않대. 아, 먹어도 돼. 아, 뜨겁진 않대.
브로콜리는 한번 뜨거운지.
아, 그 레몬, 레몬.
레몬 빼서 냅둬 안 먹을 수도 있어서.
저, 이거, 이거 쉬어. 이거 쉬어서.
쓸게.
이거 먹어. 아빠가 으깨줄게. 먹어.
와, 맛이 없어 보이지 않아?
응. 자, 먹어봐. 그렇다고 엄청 먹을 건 아니지 않니? 아, 흰살 생선만 안 먹나 보네. 이거는 색깔이 약간 불그스름,
그런 것 같아. 지금까지 숨겨진 그래.
불그스름한데 먹는 걸 보니까.
닭가슴살도 하얀색이고.
흰살 고기. 맛있어, 리오야?
예이. 여보도 그 연어 큰 콩덩이 여보가 먹어.
응, 먹고 있어.
응.
응? 뭐?
고기 관련.
음, 뭐?
음.
이거? 이거 같은 거야, 이거, 이거랑. 응. 응, 이거 다 먹으면 아빠가 조금 떼줄게. 아주 조금. 응. 알았어, 아빠가 조금 떼줄게. 음. 꼭꼭 씹어. 응, 이건 아빠 거야, 이거. 아빠 거를 조금 나눠준 거라서. 응.
안 돼.